시험 기간이 되면 굉장히 많은 아이들이 선생님 저 너무 떨려요. 시험 못 보면 어떡하죠? 못 푸는 문제 나오면 어떡하죠? 이런 질문을 많이 해. 그런데 적당한 긴장감과 스트레스는 오히려 집중력을 올리는 데 도움이 돼. 문제는 시험 볼 때 생기는 긴장감인데 그 긴장감이 너에게 어떠한 영향을 줄지 설명을 해줄게. 첫 번째, 시험 볼 때의 긴장감은 너의 집중력을 감소시켜서 문제를 읽었을 때 그 내용에 대한 해석을 제대로 하지 못하게 만들어. 두 번째, 실수가 많아져. 계산 실수를 한다거나 문제에 주어진 조건들을 놓치는 거야. 예를 들면 자연수 조건에서 라던가 양수일 때라던가 하는 것들을 보지 않고 그냥 문제를 풀어버리는 거지. 세 번째, 시험 볼 때 긴장감이 높아지면 안 그래도 시험 시간이 몇 분 안 돼서 되게 적은데 이 시간 내에 못 풀면 어떡하지? 라고 하는 그 강박관념이 막 생기면서 아는 문제도 틀리게 되는 거야. 그리고 네 번째가 가장 심각한 건데 바로 블랙아웃 현상이야. 블랙아웃이라는 건 내가 알고 있는 내용, 내가 배운 내용 이런 것들이 시험 볼 때 하나도 기억이 안 나는 거야. 쌤이 예전에 가르쳤던 학생 중에 한 명은 정말 공부를 너무너무 열심히 했어. 진짜 그 친구만큼 공부를 열심히 하는 학생은 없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쉬지 않고 공부를 하는 학생이었거든. 그래서 학원에서 그냥 테스트를 좀 가볍게 본다 치면 그래도 가볍게 2등급 정도 나올 실력이었어. 근데 시험만 보고 오면 거의 점수대가 20점, 뭐 30점 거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래서 다 알고 있는 건데 왜 못 풀었니? 라고 하면 시험지를 받는 순간 내용이 기억이 하나도 안 난대. 배웠던 내용들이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난대. 이 학생은 긴장감을 극복할 수 있는 훈련을 열심히 해서 결국 수능은 잘 보고 좋은 대학 갔어요. 다섯 번째는 긴장감 때문에 오는 물리적 증상인데 다리를 계속 달달달달달 떨거나 아니면 손에 땀이 흥건해지거나 아니면 어깨 경직이 오는 거야. 쌤 반 학생 중엔 이런 학생이 있었어. 학원에 등원할 때는 이제 손이 뽀송뽀송해. 딱히 긴장할 일이 없으니까. 그런데 기출문제로 시험 보자 라고 이야기를 하면 그때부터 긴장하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시험지를 받으면서 이제 살짝 촉촉해져, 손바닥이. 앞장을 풀면서 조금 더 심해져. 거의 마지막 장이 되면 손바닥으로 시험지를 찍어서 이렇게 올릴 수 있을 정도로 땀이 한가득인 거야. 긴장 때문에. 그런데 이 학생도 열심히 긴장 완화 연습을 해서 수능에서 좋은 성적 받아서 너희들이 원하는 대학 갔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쌤이 지금 말한 학생들이 전부 다 결국은 수능 잘 보고 좋은 대학 갔잖아. 그러니까 긴장은 연습하면 극복할 수 있다는 거야. 그 방법을 알려줄게. 어떤 사람들은 공부를 열심히 안 해서 긴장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 그런데 공부 열심히 해도 시험 볼 때 긴장할 사람은 해. 그건 성향의 차이인 거야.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긴장하는 학생들은 아, 내가 공부를 좀 덜 해서 그런가? 나는 왜 공부를 이만큼밖에 못하지? 이런 식으로 자책할 필요 없어. 그냥 너의 성향인 거야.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그 긴장도를 낮출 수 있는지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줄게. 잘 들어봐봐. 첫 번째, 공부 열심히 해야 돼. 너무 당연한 이야기라 미안하긴 한데 어쨌든 공부를 열심히 해서 적정 수준까지 올려놔야 긴장도가 줄어들어. 내가 풀 수 있는 문제 양이 이만큼이라는 사실을 내 스스로 인지하고 있어야 하거든. 그래서 가장 첫 번째, 공부 열심히 하셔야 돼요. 두 번째, 시험 보기 일주일 전부터는 카페인을 끊어. 지속된 각성 상태는 불안을 증폭시켜. 카페인을 끊어주세요. 세 번째, 이완 훈련을 해야 돼. 이 이완 훈련이라는 게 뭐냐면 너네가 이미 익히 들어봤을 거야. 호흡을 크게 하는 거야. 많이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어. 3회 정도 하면 되는데 근데 중요한 게 있어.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상상을 하는 거야. 나는 문어다. 이게 되게 어이없을 수 있는데 왜 문어라고 상상하냐면 오징어로 하셔도 돼요. 어깨 그리고 팔, 손가락 등에 들어있는 긴장을 빼는 거야. 연체 동물이 된 것처럼 기운을 쭉 빼. 흐물흐물한 상태가 되게 만들어. 나는 문어다 하면서 숨을 쉬는 거야. 좀 어이없긴 하겠지만 해봐. 효과가 직방이라니까. 네 번째는 힘 빼기야. 이 힘 빼기라는 건 무조건 잘 봐야지, 잘 볼 거야, 잘해야만 해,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나는 열심히 했고 최선을 다했고 내가 아는 모든 것을 이 시험에 그냥 쏟아붓고 나오자 라고 생각하고 시험을 보는 거야. 이건 잘 봐야 돼. 무조건 잘해야 돼. 이것과는 다른 마음가짐이야. 열심히 했으니 주사위는 던져졌고 나는 최선을 다한다.
운이 안 좋아서 내가 공부한 내용 안 나왔어. 근데 수학은 공부한 내용이 안 나올 리가 없지. 근데 뭐 예를 들어 그렇다 치자. 그러면 아, 어쩔 수 없네 하고 넘어가 버리는 그런 마인드로 시험을 보자는 거지. 다섯 번째는 스트레칭이야. 시험 보기 전에 긴장해가지고 무릎 달달달달 떨면서 팔 달달달달 떨면서 책상 앞에 앉아있지 말고 쉬는 시간에 일어나서 목 스트레칭하고 어깨 스트레칭하고 팔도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하고 나면 아무래도 몸을 움직였기 때문에 긴장감이 조금 완화되거든. 그러니까 쉬는 시간에 꼭 스트레칭을 합시다. 다들 최소한 1년에 4번씩 큰 시험 치르느라 되게 고생이 많아. 정말 힘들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열심히 노력해줘서 너무 기특해. 우리 목표하는 바를 이룰 때까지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해보자. 화이팅!